와, 씨. 왔어, 왔어. 근데 그거 아시죠? 속초에서 이 정도면은 진짜 엄청난 조화거든요. <laughs> 안녕하세요, 풍산개입니다. 풍아. 어, 제가 오늘은 김포에서 속초로 당일치기 원투 낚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시간을 가서 다섯 시간을 낚시하고 두 시간 반이 걸려서 오는 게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속초에서 네 시부터 낚시를 시작해서 다섯 시간, 아홉 시나 열 시까지 낚시를 하고 집에 오면 열두 시. 그러니까 열두 시간 만에 집에서 속초 갔다 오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지금 가는데 차 왜 이렇게 막히죠? <laughs> 미쳤다, 미쳤어. 뭐 사고가 났는지 가는 날이 장날이네 진짜. 네 시간 걸려, 네 시간 속초까지. 이게 뭐야. <laughs> 아, 오늘 운전 왕복 일곱 시간 하고 낚시는 한 세네 시간 하다 오겠네. 아, 그래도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속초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속초 대포항, 대포항에 왔어요. 제 마음의 고향 대포항에 왔는데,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포항에서 최근에 난이랑 열세 시간 꽝을 쳤기 때문에 대포항에서 로드 총 네 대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대 장타, 두 대 구멍치기 해서 네 대를 돌려서 낚시 한번 해볼게요. 바로 준비하고 가볼게요. 어, 속초 대포항에서 낚시 준비에 들어왔어요. 제가 속초를 마지막으로 언제 갔나 영상을 한번 돌려보니까 작년 십일월에 마지막으로 갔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삼 개월 만에 다시 속초를 찾았고, 최근에 난이랑 공주만두님이랑 열세 시간 포항에서 꽝을 쳤기 때문에 뭐라도 한 마리 잡아야 된다. <laughs> 압박이 심해서 저한테 항상 믿음을 주고 작은 고기라도 주는 대포항을 다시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최근에 울진의 아들이라고 말을 했었는데 속초의 아들도 만나봅니다. <laughs> 제가 아까 오늘 로드 네 개 펼 거라 그랬는데 일단 주력 두 개는 다이와 메가튠 사 호대에 이십일 서프베시아 합사 삼 호를 주력으로 사용을 하고, 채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게 천평이 달린 이 단 채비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 이 단 채비로 일단은 장타를 쳐서 로드 두 개 공략하고 바로 이제 짱을 로드 두 개 펴서 앞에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잡혀야 된다. 바로 캐스팅 할게요. <laughs> 나 포항에서 꽝 쳐서 너무 두려워 사실. <laughs> 아, 잡힐 때까지 한다 오늘 나. 바로 입질 들어오면 어떡하지?
라는 상상을 해봅니다. 바로 첫 번째 거 캐스팅 할게요. 장갑을 안 꼈네. 요즘에 날이 춥고 건조하니까 장갑 안 끼면은 바로 손 비더라고. 그래서 너무 멀리 안 하고 이렇게. 앞쪽 테트라를 공략하는 구멍치기 로드까지 총 네 대를 운영하면서 낚시를 했는데요. 어, 초반에 한 두 시간 정도 입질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와, 이제는 구멍치기로도 안 나오나 싶어가지고 마음이 굉장히 조급해졌었는데, 그러던 와중에 드디어 입질이 들어왔고 드디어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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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다, 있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오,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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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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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요, 무거워. 힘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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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써. 어, 뭐야, 뭐 황어인가? <laughs> 뭐지? 어, 왜 힘써, 힘쓰지 마. 불안하니까. <laughs> 아, 뭐 나왔습니다. 아, 보입니다. 이거 잘 꺼내야 돼요. 이거 꺼내기가 좀 힘들어요, 여기가. 어, 뭐지? 어, 잘 꺼내야 돼. 어, 안 돼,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하, 횟대다, 횟대. 와, 횟대. 금가시 횟대. 횟대 잡았습니다. 아, 안수했다. 아, 속초 아버지 감사합니다. 속초 아버지 감사합니다. 드디어 잡았. 짜자잔, 이건 횟대죠. 횟대인데 사이즈가 꽤 괜찮은 횟대. 이거 방생할게. 먹을 수도 있긴 하지만 첫 수니까 첫 수는 방생해야지. 야, 횟대야. 아, 횟대야. 아, 씨. 고마워 죽겠네 진짜. <laughs> 어, 사이즈 좋아. 엄청 좋아. 네, 떴습니다. 떴어요. 오, 횟대 사이즈 엄청 좋아. 장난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여기 이 횟대 같은 경우에는 매운탕이 굉장히 맛있는 고기이기도 하고, 어쨌든 대포항 첫수 횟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멀리 던져야 되겠네. 방생! 야! 오케이. 아, 진짜 한 마리 잡기 힘들다. 횟대 한 마리를 잡고 낚시를 이어갔고 드디어 믿음의 저녁 피딩 타임이 왔습니다. 그리고 이날의 두 번째 고기가 이때 나왔어요. 어, 그런데 대포항에서 삼 자 넘는 먹을 만한 고기를 잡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사실 대포항이 유명한 포인트이긴 하지만 먹을 만한 고기 잡기가 힘든 곳인데 이날은 먹을 만한 고기가 나왔습니다.
와, 와, 지노래미 한수 했습니다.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한, 사이즈 계측 한번 해볼까요? 야, 지노래미 나올 줄 알았다 내가 너. 음, 잠깐만요. 잠깐만요. 너가 가만히 있어야지 내가 마음이 편할 것 같아. 지노래미 계측해볼게요. 지노래미 삼십일, 삼십일. 지노래미 삼자를 잡았습니다. 속초에서 지노래미 삼자면은 되게 좋은 조화인 거 아시죠? <laughs> 아, 내가 잡을 줄 알았다. 아, 잠시만요. 속초 짬낚에서 횟대 한 마리랑 삼자 지노래미를 잡았다? 이거는 하늘의 계시야 거의. <laughs> 진짜 포항에서 너무 꽝을 쳐가지고 걱정이 많았는데 다행스럽게도 삼자 지노래미랑 횟대 이십이 센티미터를 잡아서 손맛을 봤어요. 이제 장어 한 마리만 나오면 된다. <laughs> 기다려볼게요. 지노래미까지 총 두 마리를 잡고 이날 같은 경우에는 오랜만에 제가 바다에서 라방을 켰습니다. 왠지 한두 마리 더 나올 것 같아서 라방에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좋겠다 해서 라방을 켰는데 결국에는 한 마리도 안 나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두 시간 정도 라방을 하고 낚시는 정리에 들어갔고요. 진짜 삼 개월이 넘는 시간 만에 속초를 찾았는데 다행스럽게도 손맛을 볼 수 있었어요. 이날 낚시한 시간이 총 다섯 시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살짝 기대가 낮았는데 기대보다는 더 큰 조과를 얻었습니다. 속초야, 고맙다. <laughs> 어쨌든 이날 잡은 지노래미 같은 경우에는 영상에서 방생씬이 없었죠. 제목 워딩에도 있다시피 제가 집에 가져와서 먹었습니다. 네, 오늘 낚시가 끝났습니다. 속초 대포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올해 아마 첫 출조예요. 속초를 처음으로 출조를 했는데 다행스럽게도 삼자 지노래미랑 이십, 이십이 센티미터짜리 횟대 한 마리를 잡고 낚시는 종료가 됐습니다. 아, 즐겁게 또 이제 라방도 했는데 가기 전에 제가 이제 지노래미는 피를 빼가지고 이렇게 꼬독꼬독 말려놨거든요. 잠깐 보실래요? 네. 삼자 지노래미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집에 가져가서 <laughs> 튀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아, 오늘도 즐겁게 낚시하고 갑니다. 사람이 안 왔던 것처럼 해주시는 게 낚시인의 매너인 거 아시죠? <laughs> 어쨌든 여기서 끝낼게요. 이제 이것만 적고 가면 되겠다. 끝. 안녕. 끝난 줄 아셨죠? 지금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노래미를 회를 떠서 한번 먹어볼게요. 좀 힘들긴 한데 회를 몇 점 떠서 간단하게 소주 한잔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피만 빼서 차갑게 가져온 노래미입니다. 열려라 참깨.
음. 한 점. 예쁘게 썰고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맛볼게요. 아, 그래도 긴 하루였습니다. 음, 뭐냐? 맛있네. <laughs> 생각보다 막 썬 거 치고 긍정적입니다. 긍정적인 맛. 짠. 음, 어우. 음, 소주가 쓰니까 달다 달다. 어, 의자를 찾아왔습니다. 조금 내려도 되겠다. 이제 이렇게 먹으니까 또 괜찮네. 조금만 더 전문 칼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맛있습니다. 아, 근데 회 잘 드시는 분들 진짜 신기하긴 하네. 어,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아, 그리고 참고로 내일 출근입니다. 지금은 새벽 한 시 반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긴 하루였다, 긴 하루였어. 짠. 이제 영상 시청해 주시느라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영상은 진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 <laughs> 끝, 끝.
그대만 들려요. Baby you.